앉아서 다리 사이를 벌립니다. 엉덩이와 다리가 어떻게 느껴지는지 감지해보세요. 두 다리를 함께 끌어오며 무릎을 들어 올립니다. 무릎을 한쪽으로 내립니다. 척추의 spiral로 인해 시선은 반대 방향을 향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움직여 봅니다. 무릎이 반대 방향을 향할 때 나의 골반을 통해 척추의 spiral로 인해 시선이 반대 방향을 향하고 무릎을 한쪽으로 내려 손을 사용하여 반바퀴만 돌아봅니다. 무릎을 꿇고 앉는 자세에서 상체를 숙여봅니다. 발 근처에 손을 두거나 손바닥을 발볼 위에 두고 쉽니다. 어깨의 긴장을 풀고 골반을 앞으로 굴리고 이 움직임으로부터 척추가 골반으로부터 구르기 시작합니다. 골반을 계속해서 들어 올립니다. 몸무게가 주먹을 통해서 발볼을 누릅니다. 허벅지의 힘으로 이 자세를 유지하세요. 척추와 머리 끝을 통해 끌어올려지고 늘어나는 것을 느껴보세요. 완전히 앞쪽으로 밀어 머리를 뒤쪽으로 떨구세요. 여기서 잠시 머물러 주시고 나의 복부의 길이감 그리고 척추의 길이감을 느껴봅니다. 다시 내려올 때는 두 주먹을 발볼 위에 올리고 골반을 이완하고 가슴이 이끌어 앞쪽으로 구릅니다. 척추를 최대한 늘리고 골반이 위쪽으로 기웁니다. 가슴이 이 움직임을 이끄세요. 가슴이 이끌어 바닥 쪽으로 계속 갑니다. 가슴과 머리가 바닥에 닿으면 쉽니다. 다시 앉는 자세로 돌아올 때는 골반을 뒤쪽으로 밀어 엉덩이가 바닥에 닿고 복부를 둥글게 말아 앉습니다. 골반을 둥글게 말아서 두 손을 뒤로 짚고 요추, 흉추, 경추, 두개골 순으로 내려가 잠시 머물러 쉽니다. 이때 허벅지의 이완감을 느껴봅니다. 다시 올라오실 때는 두 손을 이용하여 가슴을 활짝 펼치고 바닥을 짚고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세웁니다. 완전히 올라왔다가 다시 엎드린 아기 자세에서 이 움직임을 마무리합니다.